총선이 끝나고 잠행을 이어가고 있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에 대한 관심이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 가운데 한 전 위원장과 원희룡 전 장관이 어제 강남구 도곡동 한 전 위원장 자택 인근의 한 식당에서 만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재를 본 시민들의 목격담도 SNS에 올라오면서 확산하고 있는데요. 그간 한동훈 전 위원장은 국민의힘 당직자들과의 식사는 했지만 정치인과의 식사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따라서 구체적인 의제 등은 확인되지 않고 있지만 전당대회 등 당 상황에 대한 이야기가 오갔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떤 분석이 가능한지 잠시 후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눈치를 채신 구독자분들도 계시겠지만 총선 이후 한동훈 전 위원장과 관련한 뉴스를 저희는 가급적 자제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꼭 다뤄야 하겠다고 판단한 사안과 관련해서는 몇 차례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만 특히 이런저런 썰들과 관련한 보도는 자제하고 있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딱 하나, 한동훈 전 위원장 본인은 정작 아무런 메시지를 내놓고 있지 않은 상황인데 소위 평론가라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호사가들이 이런저런 썰들을 풀어놓으면서 오히려 이게 보수 지지층의 분열을 가지고 온다라는 판단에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위원장을 이간질시켜 이게 오히려 두 분이 만나고 싶어도 못 만나는 상황으로 치닫지는 않을런지, 또 두 사람 간의 갈등으로 보수 분열이 고착화돼 가뜩이나 총선 참패로 위기를 맞은 상황에서 더욱 안 좋은 방향으로 분위기가 흘러가는 건 아닌지 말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뭐 재미삼아서 남 얘기하듯 그냥 이런저런 썰들을 얘기하는 사람들과 우리 진영 안에서 활동하면서 여론을 형성해 나가는 보수우파 유튜버들은 분명히 달라야 한다라고 저는 보는데요. 저런 맥락에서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한동훈 전 위원장의 싸움과 갈등을 부추기기보다는 하루라도 빨리 좋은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보여줘라 라고 압박하는 그런 지지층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총선으로 더불어민주당에 비해 절대적으로 세가 부족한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도 그렇고 차기 대권 주자로 손꼽히는 한동훈 전 위원장도 그렇고 서로가 상호 보완적인 관계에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다른 것을 다 떠나 차기 대선과 관련해 반드시 전임 정권에 대한 정권 심판론 성격을 띌 수밖에 없는 것처럼 문재인 정권의 실정이 윤석열 정권을 불러왔듯 큰 범주에서 놓고 보면 여권에 포함된 모든 사람들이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 모든 포커스를 맞춰야 한다라고 저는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몰락이 문재인 정권을 불러왔다는 것도 절대 잊으면 안 되겠지요.
자, 오늘 한동훈 전 위원장과 관련한 새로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총선에서 패배한 쪽의 리더가 이렇게나 지대한 관심을 받은 적이 또 있었나라는 관점에서 한동훈 전 위원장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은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대단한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요. 그런데 총선 이후 잠행을 이어가고 있는 한 전 위원장과 관련해 그간 목격담 같은 것은 몇 차례가 있었고 또한 당직자들을 만나 식사를 함께 했다는 사실도 뒤늦게 알려졌지만 특정 정치인을 만난 적은 그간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특정 정치인을 만나 식사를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 대상은 다름 아닌 원희룡 전 장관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또 이런저런 해석과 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두 사람이 만난 것은 사실인 듯 보여집니다. 여권에 따르면 한 전 위원장과 원 전 장관은 일요일이었던 어제 강남구 도곡동 한 전 위원장 자택 인근의 한 식당에서 만난 것으로 알려졌고요. 이를 본 시민들의 목격담도 SNS에 올라오면서 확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두 사람이 못 만날 이유가 하나도 없지만 총선 후 두 사람 모두 이렇다 할 공개 활동이나 언론과의 접촉은 피하고 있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위원장의 갈등설에 더해 윤 대통령과 원희룡 전 장관의 갈등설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썰에 불과한데 이재명과의 영수회담 과정에서 비공식 라인이 가동됐다고 스스로 자처한 함성득 경기대 정치전문대학 원장과 임혁백 고려대 명예교수의 한국일보 인터뷰 기사에 따르면 윤 대통령이 총리 추천을 이재명에게 요청하면서 이재명이 불편해할 사람은 기용하지 않겠다라는 취지의 말을 했고 신임 비서실장 인선과 관련해서도 이재명의 뜻을 간접적으로 물었다는 것인데요. 임 교수의 말에 따르면 윤 대통령은 이 대표와 대선 경쟁 관계에 있는 인물은 비서실장에서 배제하겠다는 뜻을 전달해 왔고 이에 이재명은 경쟁자는 많을수록 좋음으로 상관이 없다라고 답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원희룡 전 장관의 이름이 나왔는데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의 비서실장 인선에 대한 질문을 받은 이재명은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을 책임져야 할 사람이 비서실장을 맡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는 뜻을 밝혔다는 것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어디까지나 이것은 썰이다라는 표현을 쓴 것은 대통령실과 이재명 그리고 민주당 측에서 모두 이 보도를 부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있을 것이다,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까라면서 부인하는 것을 믿지 못하는 분들도 계신 편인데요. 지난주 대통령 취임 2주년 기자회견에서 이런 질문이 좀 나와주고 대통령께서 명쾌하게 답변하는 장면이 있었으면 좀 도움이 됐을 텐데 질문 자체가 나오지 않았고 그냥 미스테리한 해프닝으로 끝나는 분위기입니다.
어쨌든 이런 보도가 최근 있었기 때문에 한동훈 전 위원장과 원희룡 전 장관의 만남을 놓고 많은 분석과 해석이 난무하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이게 또 전당대회와 맞물리면서 더욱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황우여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지명직 비상대책위원들을 인선하고 비대위 출범에 박차를 다 가하고 있는 상황이죠. 또 지난주에는 추경호 의원이 원내대표로 선출됐습니다. 저런 상황에서 비대위 인선과 추경호 의원의 원내대표 당선을 놓고 언론에서 이런저런 해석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이 역시 친윤 프레임의 일환으로 볼 수 있겠죠. 전당대회 준비라는 역할을 하게 되는 비대위가 친윤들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한동훈 전 위원장이 불리하다, 뭐 이런 논리들로 또 이간질을 시도하는 분위기인데, 근데 이거 과연 맞는 말이냐 이것입니다. 지금 분위기라면 아니 2, 3개월 뒤에도 한동훈 전 위원장이 당권에 도전장을 내밀면 당대표가 될 확률이 매우 높죠. 당원 100%를 하건 여기에 일반 여론조사를 몇 퍼센트를 집어넣건 간에 한동훈과 대적할 사람이 당내에 그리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대세를 가지고 친윤 비대위가 잔꾀를 부려서 이를 막는다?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이냐 이 말입니다. 자, 물론 당내에서는 한동훈밖에 없다, 아니다, 한동훈은 전당대회에 나와서는 안 된다, 이런 찬반 여론이 당연히 있을 수는 있지만 이것에 물리적인 힘이 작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뜩이나 지난 전당대회 당시 윤석열 대통령이 김기현을 점찍었다, 나경원을 주저앉혔다, 뭐 이런 것들로 얼마나 공격을 받았습니까? 따라서 이런 분위기를 모락모락 피우는 기성 언론과 호사꾼들의 이간질에 농락당해서는 절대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때나 지금이나 저는 좀 진짜 친윤이 나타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대통령과 친분을 앞세워 정치적 이득을 취하는 그런 가짜 친윤들 말고 진짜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사심 없이 자신이 가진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그런 친윤, 그런 친윤이 22대 국회 국민의힘에서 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